안녕하세요. 스누피냥입니다. 이번 가이드는 갈브레나 가이드입니다. 갈브레나를 알아봅시다. 5성 메인 딜러 포지션입니다. 갈브레나는 데빌 헌터로 사냥꾼입니다. 무기는 권총이며 영영 속성입니다. 라운지에 갈브레나 스킬이 올라왔으며 앙코와 포포도 이해할 수 있는 스킬 가이드를 준비하였습니다. 갈브레나 스킬에 대해 알아봅시다. 갈브레나 스킬 레벨 우선순위는 첫 번째로 공명해방 먼저 올리고, 두 번째로 공명회로를 올린 후 세 번째로 공명 스킬을, 네 번째로 일반 공격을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변주를 올리면 됩니다. 갈브레나 추천 스킬 콤보를 만들었으며 잠시 영상을 멈추고 숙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앙코도 이해하는 콤보로 변주 입장 후 Q버튼 후 평평평평 그리고 평평평평 그리고 E, R버튼 후 평평평평하고 평평평한 후 반주 퇴장하면 됩니다. 갈브레나의 스킬 콤보 순서로 먼저 변주 등장으로 영융 피해를 주고 남은 불꽃 40포인트를 유지하고 악마의 자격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에코 어빌리티를 사용하여 호로사우루스를 소환하고 영융 피해를 입히며 영융 피해 보너스 12%와 에코 어빌리티 피해 보너스 20% 증가됩니다. 다음 강화 평타 데빌 헌터의 처형을 변주 등장 후 2와 3단 사용 가능하며 악마의 자격 유지 중 정화의 불을 소모하며 강공격 피해로 적용됩니다. 강화 평타 데빌 헌터의 처형을 4와 5단 사용 가능하며 악마의 자격 유지 중 정화의 불을 소모하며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됩니다. 다음 악마의 자격을 다시 변신하기 위해 평타 1에서 4단까지 사용하며 영융 피해를 주고 죄의 불꽃 100포인트를 획득하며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강화 공명 스킬로 어둠 날개 비상을 사용하여 영융 피해를 주고 악마의 자격 상태로 변신하며 죄의 불꽃이 정화의 불로 전환됩니다. 그 후 공명 해방 연옥 정화를 사용하여 영융 피해를 주고 악마의 자격 상태일 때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되고 일반 공격, 강공격, 공중공격, 회피, 반격 등 피해 배율이 85% 상승되고 14초 지속됩니다. 그 다음 악마의 자격 지속하는 동안 강화 평타 1에서 4단까지 하며 영융 피해를 주고 강공격 피해로 적용되며 정화의 불을 소모합니다.
그리고 강화 강공격 불타는 깃털의 단죄를 사용하며 1에서 3단까지 하고 용융 피해를 주고 에코 어빌리티 피해로 적용되며 정화의 불을 소모합니다.
청산할 시간이. 청산할 시간이.
마지막으로 환주 스킬로 퇴장하면서 목표에게 갈브레나 공격력에 해당하는 용융 피해를 주며 악마의 자격은 총 50초 유지하면서 파티 내 캐릭터가 에코 어빌리티 사용하면 갈브레나는 남은 불꽃 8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갈브레나를 요약하게 되면 권총을 쓰는 원거리 딜러 포지션입니다. 공명 스킬로 변신을 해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회로를 채워서 악마의 자격으로 변신하여 전투를 합니다. 그리고 에코 어빌리티 스킬을 활용해서 회로를 챙길 수 있습니다. 악마의 자격 상태를 유지하며 파티원 swap을 해야 합니다. 갈브레나의 회로와 버프를 살펴보면 남은 불꽃과 죄의 불꽃으로 악마의 자격 변신을 진행하며 공, 정해진 죽음 스택을 최대 4stack으로 20% 피해 부스트하고 스태미나를 회복하는 고유 스킬이 있습니다. 갈브레나의 추천 무기는 전무 얽혀진 빛과 그림자입니다. 크리티컬 피해가 주옵션이고 강공격과 에코 어빌리티 피해 부스트와 방어 무시까지 있는 역대급 전무입니다. 대체할 수 있는 추천 무기로 카를로타 전무는 크리티컬 피해가 주옵션입니다. 에코 크리티컬 세팅이 편하고 공격력 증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샤콘 전무는 크리티컬입니다. 에코 크리티컬 세팅이 편하고 공격력 증가를 얻을 수 있어서 전무 대안으로 좋은 무기입니다. 상시 무기는 크리티컬이 주옵션입니다. 공격력 증가와 공명 효율을 얻을 수 있어서 범용성이 좋은 무기입니다. 패스 무기는 크리티컬이 주옵션입니다. 강공격과 공격력 증가를 얻을 수 있어서 갈브레나에 맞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튜닝 무기 역설의 경륜은 공격력 버프가 있는 공격력이 주옵션 무기입니다. 공명 스킬 사용 시 공격력 증가를 얻을 수 있어서 범용성 괜찮은 사성 무기입니다. 다음은 추천 에코 세트로 신규 에코 세트인 불타는 깃털을 펼친 사냥꾼의 그림자를 사용하며 43311로 크리티컬과 용용 피해를 챙깁니다. 신규 에코 세트는 4코스트와 3코스트, 1코스트를 챙기고 기존 용용 에코 세트에서 3코스트 또는 1코스트로 세트를 맞추면 됩니다. 예를 들어 신규 에코 43이라고 기존 용용 에코 세트로 31 이렇게 맞추거나 신규 에코 41이라고 기존 용용 에코 세트로 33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갈브레나의 최고점 파티 조합은 갈브레나 구원, 파수인으로 예상됩니다. 구원이 갈브레나에게 서포트하는 최고점 조합으로 예상됩니다. 유노가 갈브레나에게 강공격 피해 버프를 챙기는 하이퍼 캐리 파티 조합입니다. 유노가 없을 경우 루파의 버프를 이용하는 조합으로 갈브레나가 메인딜을 하는 하이퍼 캐리 파티 조합입니다. 여기까지 갈브레나 종합 가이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